정말 내가 예전부터 이 얘기를 했었어. 퍼스업은 삭제되면 좋겠다. 난 던파에서 가장 단점인 건 퍼스트 서버가 없어졌으면 좋겠다. 내가 공략 때도 이 얘기를 왜 했겠어. 자, 반갑습니다. 응큼아재입니다. 자, 오늘 할 이야기는 많은 분들이 이번 바칼 레이드에 큰 기대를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큰 변화가 생길 만한 부분이었지만 어쨌든 이번 바칼에서는 적용이 안 되는 부분, 퍼스트 서버에서 레이드 공략을 만들어 올 수 없는, 직접 이제 체험을 하고 하는 부분이 일부분이라는 이 부분에 대한 업데이트에 대해서 주관적인 생각, 그런 부분과 이제 여러분들의 의견을 같이 좀 소통을 좀 하고자 좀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퍼스트 서버 공략 삭제?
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퍼스트 서버 공략 삭제, 이게 제목을 정하기가 좀 애매하긴 했어요. 퍼스트 서버 공략 삭제 또는 레이드 라이브 서버 공개 라는 제목도 있고, 뭐 여러가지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는데, 제목을 퍼스트 서버 공략 삭제라고 포커싱을 정한 이유, 주제를 정한 이유는 아무래도 퍼스트 서버에 공개를 하고 안 하고의 이 부분에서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공략이 선공개가 되느냐 아니냐 이런 부분의 차이입니다. 아무래도 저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 저는 또 공략주다 보니까 퍼스트 서버에 가서 직접 공략을 짜내고 그걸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공략을 공유하고, 그러면서 조금 더 라이브 서버에서 좀 무난하게 진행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그런 영상을 항상 제작을 했는데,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의 제 입장과 많은 이제 제 영상을 구독하신 분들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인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좀 더 포커싱을 맞춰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이제 늘 했던 이야기가 있죠. 과거에 이전에 했던 이야기, 뭐 요런 느낌으로 좀 이야기를 많이 했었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변하진 않았어요. 생각적인 건 레이드는 10몇인 공대를 8인, 적게는 8인, 많게는 16인 공대까지, 과거에 이제 20인 공대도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 인원의 공격대를 구성을 해서 각각의 공대원들이 각자 본인의 역할군에 맞춰서 그 행위를 함으로써 이제 레이드를 클리어하고 보상을 가져가는 이런 목적으로 가져가는 게 레이드 컨텐츠입니다. 근데 이 레이드 컨텐츠에서 단체 생활로 하는 부분에서 본인이 공략이 미숙해서 그 모든 공대원들, 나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에게 피해를 준다는 것 자체는 저는 잘못된 행위라는 거는 여전해요. 여전히 그 생각의 변화는 없습니다. 그래서 공략은 필수다라는 이야기를 꼭 했었고요. 공부를 해야 한다. 공략 준비를 하지 않으면 이기적인 행동이다라는 걸 늘 얘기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항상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 이게 있죠.
요 위쪽에 해당하는 거는 공략이 미숙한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아예 준비를 안 하는 사람. 일단 퍼스트 서버가 있다라는 그 부분에서 공략조들이 공략을 만들어서 영상으로 또는 글로 통해서 소개를 하는 입장인데 이거를 준비 안 하고 온다는 건 굉장히 이기적인 거예요. 바빠서 그런다, 그럴 시간이 어딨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겠는데 누구나 안 바빠? 누구나 안 바쁘고 누군 시간이 막 남아 돌아서 공략 공부를 하나? 아니, 맞잖아요. 아니 우리 군대로 얘기를 하자고. 훈련소에 가가지고 누가 씨부레 뛰고 싶어? 군대를 누가 가고 싶어? 맞잖아. 아, 군대 가서 누가 훈련 개뺑이 치고 막 고생하고 막 유격할 때 누가 하고 싶어? 힘들면 하기 싫지. 똑같지? 근데 왜 합니까? 왜요? 우리가 군대에서 그런 훈련들을 할 때 왜 군소리 안 하고 열심히 합니까? 단체 생활이기 때문이에요. 나 하나로 인해서 내 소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얼차려를 받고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피해를 본단 말이야. 그런 부분을 가르쳐주는 게 군대라고도 생각을 해요. 저는 군대에서 배울 거라는 건 딱 그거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뭐 말고 뭘 배우지?
되겠니?
어떻게 보면 좀 이제 다른 이야기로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저는 그런 단체 생활적인 부분에서 뭔가 혼자만의 그런 이기적인 행동을 통해서 다른 인원들에게 피해를 주는 건 굉장히 좀 안 좋은 부분이다라는 그런 걸 영상을 통해서도 또 컨텐츠를 진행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남들보다 좀 더 최대한 빠르게 공략을 여러분들께 좀 공유해드리고자 하는 부분들도 많이 있었고, 보통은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 주는 부분을 걱정을 하는 게 맞는 부분이거든요. RPG라는 장르는 서로 공생하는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소모품으로 생각하면 안 돼. 같이 어울려지는 인간관계적인 그런 부분이 작용하는 게 바로 RPG 게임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좀 남을 신경 쓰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이야기를 했던 이유는 오늘의 주제 퍼스트 서버 공략 삭제, 이 퍼스트 서버에 대한 공략이 삭제가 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차후의 레이드는 퍼스트 서버에서 모든 패턴이 공개되지 않고 일부가 공개되어 안정성만 테스트하고 주요 패턴들은 라이브 서버에서 공개하는 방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게 이번 바칼에서 원래 적용이 되기로 되어 있었는데 그건 좀 엎어졌어요. 바칼은 퍼스트 서버에서 전부 다 공개를 합니다. 근데 굳이 이거를 왜 가지고 와서 이야기를 하느냐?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앞으로 차후에 어떻게 되는지, 이 퍼스트 서버 공략 삭제에 대한 부분, 라이브 서버 공개에 대한 이 부분이 어떠한 여파가 생길지에 대해서 좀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알고 당하는 거랑 모르고 당하는 거랑 차이가 있으니까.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거. 일단 제 의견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요, 저는 퍼스트 서버에 가서 공략조로서 공략을 만들고 영상으로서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제 입장에서 저는 굉장히 환영하는 바입니다. 퍼스트 서버에서 공략 삭제가 되는 부분.
기존 퍼스트 서버의 공개로는 퍼스트서버에서 경험을 하고 공략을 준비하는 유저, 두 번째로는 공략 영상을 준비하고 경험은 없지만 나름의 준비를 하는 유저. 가장 시간이 많이 드는 건 첫 번째, 퍼스트서버에서 경험을 하는 공략조야. 왜냐면 정보를 얻어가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냥 모집만 하는데 시간을 다 보내고 진짜 허송세월 보내는 듯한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는 그런 시간을 보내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퍼스트 서버에서. 근데 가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를 가야지만 본인이 라이브 서버에서 불편함 없이 진행을 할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하는 겁니다. 준비. 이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은 부족해요. 첫 번째 분들처럼 갈 수도 있겠지만 시간이 부족해. 또는 퍼스트 서버에 가는 게 시간 낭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보통 두 번째로 진행을 많이 하십니다. 시간이 없거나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절대 나쁜 건 아니에요. 어쨌든 준비를 하시니까 영상을 보고 아 이런 패턴이구나 저런 패턴이구나 어느 정도 머릿속에 정보를 집어넣는 거야. 그리고 라이브 서버에 와 확실하게 차이가 납니다. 당연히 첫 번째 공략조와는 비교가 안 돼요. 이분들은 직접 뛰어본 사람들이야. 레벨이 달라. 경력직과 이제 신입사원 요런 느낌의 차이인 거지. 라이브 서버에 오픈하면 무지성으로 헤딩한 유저, 이건 그냥 낙하산이라 보면 돼요. 버스나 낙하산.
개똥인데 저거?
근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 과거에도 한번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이걸 얘기했을 때 꼭 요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 아니 씨부레 공략조끼리 가고 뭐 이렇게 가고 하면 되지. 어차피 숙련 파티 구하고 어쩌고저쩌고 막 이러잖아. 진짜 그렇게 나누어져서만 가면 상관이 없는데 이것들이 몰래 침입해. 몰래 들어와. 요 얘네들 있지, 얘네가 몰래 들어와.
되겠니?
이거 경험한 사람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저건 뭐 레이드 있는 게임이라면 어느 곳이나 있는 분들. 그러니까요. 이게 그래서 문제라는 겁니다. 이게 얘네들이 문제인 거야. 얘네들이. 이 세 가지로 나눈 이유는 이렇게 나누어서 간다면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거야. 이 부분들이 전부 다 공통되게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윤명진 이야기를 했어요. 윤명진 말. 좀 제가 이해한 부분으로 말씀드리면
모든 유저가 동일 성상에서 출발할 수 있게 환경을 만들겠다.
이제 퍼스트 서버 공략 자체가 사라지기 때문에 요 공략 조화 그리고 공략을 준비하는 요 1, 2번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모두 없어진다는 겁니다. 라이브 서버 오픈하면 무지성으로 헤딩하는 유저. 모든 사람이 이 상황으로 간다는 거야. 이렇게 되면 어떠한 부분이 생기느냐. 단점을 먼저 얘기해 줄게요. 못 깨는 공대가 반은 넘는다. 단점. 아마 대부분 못 깰 거예요. 대부분.
아리맙지?
클리어를 못하는 공대가 반은 넘을 거다. 사사기 폭주 그런 것도 있지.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시간 낭비, 감정 소비 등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야. 서로 욕하고 싸우고 이런 부분도 생길 거야. 네가 잘못했니, 내가 잘못했니, 뭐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이러면서 씨발에 그 던파의 정치 있잖아. 야, 네가 저서 어쩌고저쩌고 뭐 씨발에 너네 엄마 아빠가 어쩌고저쩌고 네 동생이랑 뭐 어쩌고저쩌고 막 가족사 존나 들먹이면서 패드를 존나 날리고 막 그리고 시간 낭비를 하는 그런 사람들의 감정 소비로 인해, 다툼으로 인해 시간 낭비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게 가장 큰 단점으로 작용을 할 거예요. 문제가 굉장히 많이 발생할 거야. 이거 말고도 짜잘한 문제들이 굉장히 많아. 그냥 대표적으로 요 정도만 꼽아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장점도 있어. 아무래도 퍼스트 서버에서 공략조들이 가게 되면은 긴장감이 없어요. 라이브 서버와는 전혀 달라요. 그 맛이 정말 달라. 퍼스트 서버에서 직접 클리어를 하는 거 또는 라이브 서버에 나왔을 때 공략을 습득을 하고 들어가서 클리어를 하는 거는 엄연히 달라요. 왜냐면 처음으로 겪어보는 그런 부분에 대한 그 설렘이 있거든. 퍼스트 서버에서의 그런 맛, 그거를 라이브 서버에서 즐기는 거야. 더 긴장이 되니까. 우리가 퍼스트 서버에 가는 이유가 뭡니까? 그 재미를 좀 더 빨리 느끼기 위해서 가는 거잖아요. 1차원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그리고 세 번째, 이거는 윤명진 디렉터가 직접 언급을 했죠. 첫날부터 숙련 파티가 존재하는 숙련자 모집, 이 부분에 대해서 삭제가 된다는 부분. 첫날부터 숙련자는 절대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갖고 제가 이 첫 번째로 얘기했던 공대원들의 소비성이 아닌 고생하는 공간과 유대 등으로 맺어질 수 있는 어려운 환경이 조성이 된다라고 얘기했잖아. 이 1번과 3번이 함께 공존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얘기할게. 첫 번째 공대를 만들었어. 1기수. 은큰공대 1기수를 만들었어. 그걸 진행을 해. 존내 산전수전 겪어. 대가리 존내 깨지고 막 공대 실패하고 애들 뒤졌다 코인 쓰고 뒤졌다 코인 쓰고 한번 다시 가보죠. 또 누가 또 와. 또 다른 사람 와. 나갈 사람 나가고 들어올 사람 또 들어와. 으쌰으쌰해.
아리맙지.
남아있다가 클리어를 했어. 다음 기수로 넘어가. 봤던 사람들이 또 들어와요. 뭔지 이해되시죠? 이 상황 뭔지 알지? 봤던 사람들이 한 번 더 와. 아, 전기수 얘기 존내 막 야부리 까면서 존내 재밌었으니까 야부리 까면서 막 그러고 이제 공대 대기를 해. 사람들 모여. 클리어 공대라는 제목도 닫아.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좀 더 관심을 갖겠지. 그 멤버들이 일단 모여있고 그 사람들 간의 유대가 좀 생기는 거야. 서로를 기억하고 내가 클리어했던 공대니까 기억을 하고 내가 클리어할 때 함께했던 공대원이기 때문에 기억을 하게 돼. 그러면 서로 간에 아이들을 알아가고 이제 유대가 생기면서 같이 이제 으쌰으쌰 하면서 자연스럽게 구성이 되는 겁니다. 단체가. 무리가 구성이 되는 거야. 자연스럽게. 이게 좀 더 발전되는 게 이제 고정공대로 발전을 하는 케이스도 있어요. 내 얘기를 들은 게 그래서 쩔공대 같은 데를 이야기를 한 거야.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연관성이 좀 있습니다. 자, 이제 단점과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진행이 됐을 때의 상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제 어느 정도 진행이 됐다 이거야. 조금 진행이 됐어. 퍼스트 서버에 공략이 있을 때와 비슷한 양상으로 흐릅니다. 이유가 뭐냐면 나 같은 공략조는 분명히 공략을 써서 낼 거야. 영상을 제작해서. 공략 영상도 나오고 공략 글도 나오고 경험자들도 생기는 그런 상황이 생겨요. 자연스럽게 그렇게 무조건 나와. 그렇게 되면 이전과 크게 다를 바는 없습니다. 일단 이전에 퍼스트 서버 공략이 나올 때와는 다를 바가 없다. 지금 이 글만 봤을 때 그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어? 그럼 똑같은 거 아닌가? 결론은 똑같은 거 아니에요? 형, 결과적으로는 똑같잖아. 왜냐면 이 다음에 나오는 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요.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이건 자연스럽게 원래 모양대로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다만 차이가 있다면 다만 차이가 있다면 헤딩 파티의 비중이 좀 적어진다 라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왜? 첫 주부터 다 같이 헤딩을 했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하나 얌생이 같은 애들이 또 하나 생겨요. 그렇지, 로드마이 맞아. 숙련 파티가 생길 때까지 존버. 초기에 개똥 싸고 개고생할 때 광부하고 딴 거 하고 놀다가 숙련 파티 생기면 그쪽으로 침투. 자, 오늘 퍼스트 서버 공략 삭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 좀 쓸데없는 얘기들도 많이 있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결론은 뭐냐면 도찐 개찐이에요. 결론은 뭐다? 도찐 개찐, 조삼모사, 50보 100보 이런 느낌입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은 각각의 유저분들이 체감하시는 그 실감하는 그 느낌이 굉장히 많이 달라질 거예요. 모든 유저들이 이걸 한 줄로 요약을 해드릴게. 한 줄로.
모든 유저들이 퍼스트 서버에서 첫 try를 하는 기분을 함께 공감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가장 기대하는 부분이에요. 그렇지. 모든 유저가 공략조가 되는 거야. 모든 유저들이 퍼스트 서버에서 첫 try를 하는 기분을 함께 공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던전앤파이터에게 있어서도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칠 거예요. 정말 큰 영향을 끼칠 거야. 레이드라는 문화가 정말 제대로 된 문화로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거예요.
되겠니?
혹시나 이 퍼스트 서버 삭제에 관해서 혹시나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긍정적인 부분으로, 어차피 조삼모사 다 똑같다, 퍼스트 서버에서 no penalty로 연습을 할 수 있고 공략을 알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막아버린 거다라고 이렇게 좀 약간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조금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 좋은 부분도 작용을 하기 때문에 좋은 시선으로 한번 좀 바라봐주셨으면 하는 부분에서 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